자, 안녕. 오빠 말고 언니 믿지 김서연입니다. 제가 보여드릴 이 점퍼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런 퍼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엄청 고급스럽진 않아요. 고급스럽진 않지만 나쁘지 않다는 점. 그리고 무엇보다 옷이 좀 얇은데 안쪽에는 이렇게 누빔이 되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옷을 얇게 입으면서 따숩게 입을 수 있겠죠, 여러분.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보이시나요? 이렇게 허리 부분을 이렇게 꽉 만들어줄 수가 있어요. 여기 허리에 있는 부분을 이렇게 쭉쭉 당겨서 요래요래 짜잔 요렇게 묶어주셔도 되고 요렇게 올려 입으셔도 되고요. 생각보다 자주 입으실 것 같아요. 그런데 여러분 아무래도 털 빠짐이나 요런 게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꼭 상품 받으셔서는 드라이클리닝 꼭 부탁드릴게요.